콘서트 분위기가 한창 무르익어갈 즈음 객석에서 웬 함성 소리가 들리나 했더니 지오디 멤버 데니안이 무대 위로 등장합니다. 오랜만에 무대에 선 두 분의 모습 정말 반가운데요. 시간이 지나도 멤버들의 호흡 여전하죠? 곧이어 등장한 특별 게스트! 누군가 했더니 손호영입니다. 막내의 첫 단독 콘서트를 축하하러 공연장을 방문한 형들. 시간이 지나도 지오디의 우정은 변함없죠? 아이돌 못지않는 에너지 넘치는 무대. 보고 있자니 공연장에서 같이 춤추고 싶은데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지오디입니다. 네. 오늘 정말 이렇게 또 예, 부탁을 받고 이렇게 또 바쁜 와중에도 달려와준 두 형들에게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그거는 이제 나중에 진심으로 감사해 주세요.
네.
제가 여기 오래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저 여기 자주 왔어요.
아,
제가 여기서 어, 뮤지컬을 한 몇 개월 했고요.
아,
그 다음에 오페라 스타라고요. 어, 제 인생에서 굉장히 시, 겪, 겪었던 시련 중에 가장 힘들었던 시련 중에 하나죠.
네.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오페라에 도전했던 손호영. 준우승을 차지하며 실력을 인정받기도 했는데요.
다들 너무 잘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진짜.
어.
센토사.
오, 야.
근데 이게 생각처럼 잘 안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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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늦었지만 형 또 홍콩 드라마.
어.
네.
여옥이랑 끝났어요.
그동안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며 연기자로서 꾸준히 활동한 데니안.
살아있어줘서 진짜 고맙다.
홍콩과의 작업은 처음이라서 많은 어, 기대를 하고 있고요.
최근엔 한국, 홍콩 합작 드라마의 주연으로 캐스팅되기도 했죠.
끝까지 열심히 작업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실 어, 태우가 이렇게 부탁을 해서 오긴 왔는데 이제 같이 이제 노래를 하자 하고 이제 알려준 곡들이 우리가 지금까지 거의 잘 안 했던 곡들이라서 어, 힘들었어요.
리허설로 오래요.
네?
리허설을 하라 그러더라고요.
어, 리허설을 저는 어저, 네, 그러니까.
자기 공연인데
다 고맙고 다 좋고 다 기대됐는데 이런 것 때문에 좀 망설였거든요.
아, 빨리 가야 돼요, 지금?
아니 아니 가야 되는 게 아니라 빨리 가야 되는 게 아니라 어 제가 갑자기 너무 작아질까봐 제가 갑자기 너무 작아질까봐
네, 네. 절대 작아지는 게 없어요.
절대 작아지지 않아. 이거는 어디다 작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노래하자.
마이크 이쁘다.
네? 노, 네. 신경 많이 썼네.
맛있었네. 머리색 맞춘 거예요?
노래하면 안 될까?
함께 있을 때 더 빛나는 지오디. 그 어느 때보다 멤버들의 의리가 돋보인 무대가 아닐까 싶은데요.
올라갈까요? 사랑 그리고 기억해 더 함께 후회될 때 언제라도 나의 품에 돌아와도 돼. 다 같이.
지오디가 빛나는 건 항상 그들을 응원하는 팬들이 있어서겠죠? 아련한 추억과 우정이 있는 지오디의 무대, 잠시 옛 추억에 빠져봅니다. 서울 공연을 시작으로 전국 열세 개 도시에서 진행하는 김태우 전국 투어 콘서트 대박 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